조금 대박나는 띠는 칠월, 팔월, 스물네 살짜리요. 칠월, 팔월, 유월생이 조금 희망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마흔일곱 살이 우리 분들이, 이분들이 문서운, 성주운, 금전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네요.
어, 이번 시간에는 지금 어, 코로나 때문에 좀 장사나 사업 같은 게 좀 힘들잖아요.
예예. 네네.
특히 좀 더 조심해야 될 띠, 예, 그리고 장사하면 대박이 날 수 있는 띠, 이렇게 한 가지씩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예예. 예. 예예. 아, 또, 또 우리 대박이라니까 내가 조금 그러네. 어느 누구도 대박이 없어요, 피디님. 솔직히. 우리 스물네 살짜리 소띠쟁이. 어떻게 본다면 자수성가를 해가지고 알바가 됐든 어렸을 때부터 사회생활을 했건 아까도 말했듯이 부모복이 있어서 커피 장사가 됐든 그것도 사업입니다. 장사고인. 뭐 밥 장사가 됐든 뭐 펀드가 됐든 영업이요. 그것도 잘된 애들은 잘 돼.
오,
근데 그것이 드물어. 예, 잘 된다고 하는 솔직히 말해서 마스크 회사 손 세정제 코로나하고 연결되고 보니까 더 대박난 것이 다 됐어.
네.
그래서 옛말이 길고 짧은 것은 세월이 흘러봐야지 안다 있어. 이 말 뜻은 뭐냐? 부모백 믿고 하시는 분들이 조금 끈기가 없어. 자수성가하는 애들은 자, 저기 끈기가 있는데 이 소띠가 보기에는 은덩하니 고집이 있어서 끈기가 있을 것 같죠? 끈기 없어라. 게을리기는 또 오살나게 게을러. 다 그러지는 않아. 또 생일달과 들어있을 게 오해하지 마시고. 잠도 많아. 게으느릿느릿 해가지고 잠도 많은데 빨리빨리 움직여야지 먹을 것도 있고 밥도 들어있으니까 움직이시고요. 조금 대박나는 띠는 칠월, 팔월, 스물네 살짜리요. 칠월, 팔월, 유월생이 조금 희망이 있습니다. 응. 일월, 이월, 삼월, 삼월생, 사월생도 괜찮은데 이월, 일월, 이월, 삼월생은 조금 조심해야 돼. 잘, 잘 될 것 같아도 인간의 이렇게 속닥속닥해 남보기만 좋지 일이 벌어서 인간한테 쪽팔려 버려요. 뭔 말인지 알겠지라.
어,
내가 짚어주는 띠는 한번 옆에 사람, 주위 사람 뒤에 잘 살펴봐라 하고 알려주십니다.
네, 선생님 그러면은 좀 장사하기 대박이 좀 날 것 같은, 쪼까 더 낫다 하, 하는 띠가 이제 스물네 살 소띠 말씀하신 거죠.
예예. 조금, 응. 그렇지. 예, 예.
어, 스물네 살 소띠 중에서도 구월, 칠월, 팔월생, 그리고 일, 이, 삼월생은 조금 힘들 것이다.
예. 네네. 조금 벌어도 깨진 항아리에 물 붓기다 하는 거예요.
네. 음.
예. 우리가 벌어도 돈을 모아지는 것이 벌었다 하는 것이지, 벌어서 싹 나가면 그 번 것보다 못한 것이요. 속에서 부글부글 열만 올라와요.
그러면은 선생님 다른 띠들 중에 네.
내가 하나 잡아드릴게요.
마흔하고 일곱이라 갑인생 범띠입니다. 올해 우리 이분들이 얼마나 삼재 때문에 진짜 머리 골치 아파서 인간 때문에 힘들고 관재 끼고 구슬이 많았잖아요. 원래 이분들이 마흔일곱 성주머리에 운이 치고 들어와야 됩니다. 근데 우리 마흔일곱 살이 우리 분들이 이분들이 문서운, 성주운, 금전운, 이내 인간복, 기인이 들어 문이 다 열렸어요. 예, 열렸는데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은 열 명 중에 다섯 명은 잘 되고 안 되는 사람은 안 돼. 운이 열어져 있으니까 그만큼 열심히 노력을 해야 돼요. 이분들 문서 한번 잡아보세요. 예, 집문서가 됐든 장사가 됐든 뭐가 뭐가 됐든 문서 한번 잡아봐라 하시면 시월 달부터 운이 짝짝 열리는 형국이니까 갑인생 범띠들 마흔일곱 성주운 들어왔으니 한번 잘 잡아보시고 도전 한번 해보세요. 예?
그러면 스물네 살, 마흔일곱 분들은 우리 여기 황보살 선생님께 오셔서 좀 상담 받아보시면 또 더 큰 운기를 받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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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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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예, 예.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컨텐츠로 선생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